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 오후 두 시 이십구 분을 달려가고 있고요. 자, 지금 시장은 옆집 아줌마조차도 코인을 매수하고 있는 본격적인 불장입니다. 자, 우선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할게요. 스토리지, 도지코인, 아이오타, 아발란체, 수이, 세이, 제로엑스, 리플, 하이파이까지 보유 중인 모든 종목들 수익 중입니다. 아직도 혼자서 어렵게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못 보고 계신 분들은 특히 집중하셔야 돼요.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자, 늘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여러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 가능하시니까 제가 직접 드리는 상승 코인들의 타점을 보시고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지 가볍게 먼저 살펴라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크로노스입니다. 단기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짧고 쉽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먼저 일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도록 두 개의 추세선을 이렇게 미리 그어드렸는데 벌써 눈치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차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 중 하나인 삼각 수렴이에요. 자, 이 패턴은 상하방 추세선을 이제 반복적으로 터치하며 수렴 끝까지 나아가다가 상방 돌파 혹은 하방 이탈을 하고 변동성이 커지며 해당 방향대로 크게 움직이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최근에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죠? 자, 미리 그어드린 백삼십 원 주요 매물대 지지를 받으면서 수렴 상방 돌파를 하고 어, 강력한 추가 상승을 보여준 다음에 아직도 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잘 보셔야 돼요. 이 삼각 수렴이 시작되고 나서 상승할 때는 엄청난 양의 거래량이 쌓여 들어왔지만 이렇게 하락할 때 보면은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쉽게 말해 가짜 하락이라는 건데 세력들이 개미들 물량까지 받아먹는 개미털기를 하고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 소화되지 않은 거래량까지 생각하면 아직 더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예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수렴 돌파를 하고 나서 제가 방금 그어드린 것처럼 상승 parallel 채널이 새롭게 형성되었고 지금 채널 하단부에 근접해 있죠. 자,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이어왔던 수렴을 돌파하며 형성된 이 지지선하고 주요 매물대하고도 가까운 가격대인데요. 쉽게 정리하자면은 이 단기 상승 채널 하단부와 수렴 상단 라인의 지지와 이 매물대 지지를 동시에 받고 반등을 하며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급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입니다. 지금 같은 조정 구간에서는 오히려 몇 안 되는 절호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상승 직전 코인들의 정확한 타점과 근거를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수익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장 조정이 발생되어도 절대 손실 볼 일이 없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보방은 오로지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합니다. 그러니까 상승이든 하락이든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혼자 어렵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상승 직전 코인들의 타점들을 눈으로만이라도 일주일만 지켜보세요. 장담컨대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는 이런 수익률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